9월 27일입니다. 제가 좀 한가해졌거든. 추석 선물 하나 줄게. 삼성전자 68,400원 기준으로 저 최저 저 최저 저 신호도로 거의 저점 영역이 다 돌아서 지금 추가 하락 최대가 마이너스 3.9%에 그 이상 내려가기 어렵다 이래 나온다. 내 모델 분석이 방금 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석 선물 주려고. 그래서 삼성전자 단기 신호는 거의 최저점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다. 완전 완벽 최저는 아니지. 그리고 추가 마이너스 3.9%가 현재로서 내려갈 수 있는 최대치다. 그렇게 해서 나왔어. <laughs> 추석 때 추석에서 추석 선물이라. 그러고 내가 이 뒤에는 추석이니까 고수들의 놀이 이야기들을 하나 볼게. 고수 이야기를 시리즈로 할까 그래 싶어. <laughs> 어찌됐든 간에 고수 시리즈. 그러면 초보에게 뭐 충고도 되겠지. 우리 됐든 간에 고수 시리즈를 하나 올려볼게. 추석이니까. 자, 추석 선물입니다. 삼성전자 68,400원 기준으로 최저 신호들이 다 알지. 최저가 들어오고 저가 들어오고 있고 거의 최저 영역에 하여튼 많이 들어와 있어. 완벽 최저는 아닌데. 그러고 현재 지점에서 최대 하락을 해봐야 마이너스 3.9%가 다다 이래 계산이 모델 분석이 나왔어. 선물이라야 참고에 끝.